야곱이 그의 아들 자손들을 데리고 지금 애굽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브엘세바에서 야곱이 제사를 드리고 약속을 했단 말입니다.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라. 애굽으로 내려가도 돼. 괜찮아. 그리고 내가 함께 있어줄게. 그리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내가 올라오게 할 거야. 그리고 네 아들 요셉으로 인하여 네가 눈을 감을 수 있도록 내가 해줄게. 이러면서 약속 가운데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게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간에 이렇게 쭉 설명을 합니다. 큰아들의 이름은 누구고 둘째는 누구면서 자식은 누가 낳고 이렇게 이름을 쭉 적었어요. 그리고 그의 인원이 칠십 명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동안 세월 동안 걸어오면서 이제 야곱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렀던 사람들, 하나님의 약속의 계보 속에 들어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의 울타리 속에 들어있던 사람들, 칠십 명이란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제 인정된 사람들이에요. 이게 바로 씨앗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시작이라고요. 그래서 그들의 이름을 쭉 적어 놓습니다. 애굽에 가서 이제 나올 애굽에 사백 년의 세월이 지나고 나서 이십 세 이상의 장정이 육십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백에서 삼백만 정도가 되지 않겠나라고 추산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의 시작이 지금 이 사람으로부터 시작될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약속의 사람들, 하나님의 기억되는 사람들, 하나님이 책임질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다려주는 이유, 하나님의 사람인 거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아무개예요. 이렇게 우리의 이름의 가치를 갖고 살아보자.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보자. 그러니 우리의 삶의 끝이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부유하고 넉넉하고 건강하고 다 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내 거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오늘의 삶 오늘 속에서 하나님이 기억하는 거, 아무개가 누구와 누구와 누가 이렇게 믿음으로 잘 살았어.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시작한다. 이렇게 이름이 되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축복의 땅을 향해서 그들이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오늘 가족의 삶도 어디로 향해서? 축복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실 축복의 땅을 향해서, 약속의 땅을 향해서 그러고 나갈 거예요. 오늘 새벽에 우리의 나와 내 자손, 가문의 이름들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오늘 한날도 멋진 출발을 되어지는 그런 가족이 되도록 그 이름 붙들고 그들이 사는 삶에 잘 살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멋진 한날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